이제 본격적으로 무더위가 시작됐죠. 이런 날씨엔 예쁜 것보다 뽀송하고 시원하게 입는 게 최고예요. 그런데 덥고 습한 날에 옷을 입으면 어딘지 어정쩡하고 실루엣은 도드라져서 신경 쓰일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시죠? 제가 며칠 전에 예쁜 원피스 입고 나갔다가 치마가 다리 사이에 붙어서 정말 민망한 적이 있었어요. 옷은 예쁘게 입었지만 하루 종일 불편하고 엄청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날 다시 느낀 게 우리 나이에는 예쁜 것보다 민망하지 않고 세련되고 우아하게 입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그래서 오늘은 실패 없는 여름 코디 꿀팁 준비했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이런 디테일 스타일 체형 커버되면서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오른쪽 옷을 보면 이건 정말 마른 체형이 아닌 이상 대부분 부해 보일 수밖에 없는 디자인이에요. 어깨 주름부터 허리 셔링까지 전체적으로 부풀어 있는 구조라서 팔뚝과 가슴이 모두 넓어 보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스타일 옷은 다 부해 보이거든요. 여러 장 보여드릴게요. 팔을 보면 보통 체격인 몸인데 몸만 보면 덩어리가 져서 살이 오 킬로그램는 더 쪄 보이는 스타일이 돼요. 우리가 제일 부담스러워하는 게 부해 보이는 스타일이잖아요. 이런 스타일 거르세요. 반면 왼쪽 블라우스는 어때요? 밴딩 부분이 가슴은 적당히 눌러주고 과하지 않은 셔링이 가슴 아래부터 시작이죠. 어깨선은 깔끔하고 팔굽도 부각되지 않고 밑단만 살짝 퍼져서 배랑 힙 커버에 좋습니다. 체형 커버도 되면서 캐주얼해 보여서 반바지나 십부바지 활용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셔링 잡힌 옷 입어도 됩니다. 근데 어디에서부터 주름이 시작되느냐가 체형에 큰 영향을 주니까 이 부분을 꼭 체크하세요. 얇고 후들후들한 옷을 잘못 입으면 실루엣도 체형도 무너집니다. 여름에 소재가 가볍기 때문에 핏을 정리해주는 디자인과 디테일이 중요해요. 그냥 얇고 시원한 옷보다 형태를 잡아주는 옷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핵심은 벨트인데요. 허리를 딱 잡아주면 상의의 핏은 살고 하의 실루엣은 정리돼줘서 좋습니다. 벨트 하나가 흐릿한 인상도 또렷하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고 단조로운 컬러의 포인트가 되기도 하니까 적극 활용해보세요. 제가 며칠 전에 겪은 일이에요. 새로 산 얇은 치마 입고 외출했다가 걸을 때마다 다리 사이로 치마가 자꾸 달라붙어서 너무 신경 쓰이고 가방을 앞으로 메고 다녔거든요. 그때 느꼈습니다. 치마 하나 입어도 실루엣 하나에 품위가 갈린다는 걸. 중년 스타일은 드러내는 게 아니라 세련되게 잘 감추는 데서 완성됩니다. 그날 일을 다시 생각만 해도 민망하고 다시는 그 상황을 겪고 싶지 않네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집에 있는 속치마 바지를 꺼내보려고 봤더니 너무 타이트하고 원단도 두껍고 해서 도저히 못 입겠더라고요. 그래서 seamless 디자인으로 엄청 찾아봤는데 또 이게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어떤 건 소재가 너무 나일론이고 또 어떤 건 허리나 고무줄이 너무 두꺼워서 핏은 엉망이고 배는 더 나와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허리밴드 두껍고 조이는 속바지는 입지 마세요. 핏은 망가지고 실루엣이 정말 안 예뻐요.
열심히 찾다가 그 중에 괜찮은 걸 찾았어요. 배는 자연스럽게 눌러주고 민망한 부위는 티 안 나게 정리되고 바람 불어도 그냥 걸어도 편하고 자연스러웠어요. 요즘 치마만 입고 다니는데 속치마 바지 입고 실루엣이 정리되니까 하루가 훨씬 편하고 신경 안 쓰는 게 너무 좋았어요. 제가 비교하고 구매한 속바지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둘게요. 저처럼 민망한 일 없게 여러분들은 치마나 원피스 입는 날에 꼭 속치마 바지 챙겨 입으세요. 예쁘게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련된 실루엣을 챙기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속 하나만 바꿔도 품위가 달라집니다. 옷 입을 때 우리의 가장 큰 고민은 오늘 뭐 입지잖아요. 특히 여름은 옷이 얇고 단순하기 때문에 컬러 하나가 분위기를 좌우하죠. 상하의 모두 어두운 톤은 아이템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여름엔 너무 무거운 색 조합보다 밝은 컬러 중심으로 스타일링 해보세요. 이 룩들은 꾸민 티 하나 없는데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나죠. 우아하고 정제된 무드에 힘을 뺀 여유가 멋스럽습니다. 이유는 화이트와 연베이지 컬러라 부드러운 톤을 잡아줘서 색감에서부터 이미 밸런스가 완벽해요. 여름은 옷이 얇을수록 핏보다 톤이 중요한데 이 컬러 조합은 덥고 축축한 날에도 사람 자체가 시원하고 청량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여기에 드롭 목걸이나 실버 팔찌를 해주면 더 유니크하고 완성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여름에 블루가 더 예뻐 보이는 이유는 그 옷 자체에서 열감이 느껴지지 않아서예요. 덥고 습한 날에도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코디가 어렵다면 셋업으로 가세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스타일링이 완성되어 있고 무심한 듯 툭 걸쳐만 줘도 잘 입었다는 말이 나올 거예요. 그게 셋업의 매력이죠. 화이트 셋업은 여름에 가장 시원하고 럭셔리한 컬러죠. 포멀한 듯 캐주얼하게 누구나 따라하기 좋은 여름 공식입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 컬러인 브라운 셋업. 흔하지는 않지만 한번 입으면 존재감이 확실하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샌들 하나만으로도 완성되는 얼음 패션이에요. 일단 고급진 분위기 백 퍼센트입니다. 세 번째 베이지 컬러는 일단 꾸안꾸 완성의 교과서니까 필수 아이템으로 카멜 컬러나 토고 컬러로 가방, 신발, 벨트로 완성해주면 끝이에요. 여름 블랙 셋업은 답답하게 보이지 않게 소재와 실루엣이 정말 중요한데요. 레이온이나 면 혼방, 시어서커 같이 아주 얇은 소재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찐 포인트로 액세서리나 슈즈에 힘을 주셔야 합니다. 여름에는 쨍한 컬러가 자꾸 눈에 들어오죠. 저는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하는데요. 옷은 심플하고 단조롭게 입어도 티셔츠에 비즈 목걸이 하나 매치해주면 그거 하나만으로도 얼굴이 확 살아나고 전체 룩이 상큼해져요. 심플한 블랙 티셔츠에 하얀 비즈 목걸이를 매치했더니 얼굴이 답답하지 않고 오히려 또렷해 보이더라고요. 흰색 비즈 목걸이가 얼굴을 환하게 빛나게 해줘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저 흰색 비즈 목걸이 완전 추천드려요. 이 아이는 보는 것보다 목에 거는 게 훨씬 예뻐요. 시원한 목걸이 찾으신다면 이거 픽하세요.
그냥 기본 반팔티에 길고 반짝이는 목걸이도 좋고 투명 구슬 소재 반지 하나만 더해도 오늘 왜 이렇게 시원해 보여? 라는 말 듣기 딱 좋습니다. 심플한 실버 팔찌 하나만 해줘도 포인트가 되고 두 줄 이상 레이어드하면 감각은 두 배가 되죠. 컬러감 있는 비즈 팔찌나 키치한 팔찌들도 전혀 유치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감성 포인트가 돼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쨍한 컬러는 옷보다 소품에 양보하세요. 가방, 모자, 신발, 액세서리 등 포인트 주는 게 훨씬 센스 있어 보여요. 여름 코디의 마침표는 또 신발이잖아요. 신발 위 하의 길이에 민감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티셔츠에 바지를 가장 많이 입는데 무더위 날씨에는 무조건 바지 길이는 발목 위로 해주세요. 바지 길이가 발목 아래로 내려온다면 신발은 샌들이나 쪼리로 매치해주세요. 조금이라도 살을 드러내는 것이 다리가 길어 보이고 슬림해 보입니다. 반바지 많이 입으시죠? 요즘 버뮤다 팬츠가 유행이긴 한데 또 이 바지 길이가 참 애매해요. 아무리 꾸며도 잘못 입으면 다리가 짧아 보이거든요. 반바지 길이는 무릎선 위와 아래로 나눠볼게요. 무릎 아래 디자인은 키가 작거나 보통이시라면 종아리 노출 범위에 따라 하체 비율이 달라져서 숏다리로 보일 수 있어요. 무릎선 위로 올라간 디자인을 입으셔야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입니다. 백육십삼 이상이시라면 무릎 아래 오 센티미터 너무 예뻐요. 요즘 맥시한 스커트 유행인데요. 맥시 스타일에서 신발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운동화나 스니커즈는 다음 계절에 양보하시고 샌들이나 쪼리로 꼭 코디해야 시원해 보입니다. 정말 발등이 보이고 안 보이고 차이가 시각적으로 엄청 크거든요. 여름 패션은 결국 작은 디테일이 스타일을 만듭니다. 이건 정말 팩트예요. 여러분의 여름이 오늘보다 더 예뻐지길 바랄게요. 실루엣, 컬러, 핏, 포인트, 신발 이 다섯 가지만 챙기면 실패 없는 여름 코디 완성입니다. 오늘 추천한 속치마 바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뒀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